죄송한데 애기 때문에 저희가 요즘에 좀 안
자, 오늘 점심은 베트남 나트랑에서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가성비가 좋은 스테이크집으로 왔습니다. 예, 여기 가게 이름은 어, 티티 프렌치 레스토랑이라고 하고요. 예, 우선 메뉴를 두 개를 시켰는데 하나가 먼저 나왔습니다. 보여드리면, 자, 예, 이 스테이크가 한국 돈으로 오천 원입니다. 예, 다음 메뉴가 또 바로 나올 것 같은데요. 예, 또 전체 다 나오면 한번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점심 메뉴입니다. 예, 이게 양이 작아서 보시면 제 손바닥하고 비교할게요. 손바닥보다 조금 작습니다. 예, 크기가 손바닥, 손바닥보다 조금 작아요. 그래서 예, 양이 조금 적기 때문에 예, 두 개는 먹어야 배가 부릅니다. 이게 하나에 요거는 요 지금 음, 매운, 예, 매운 소스인데 요거는 한국 돈으로 했을 때 약 천 원 정도 되고요. 요거는 블루치즈 소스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한국 돈으로 했을 때 대략 한 칠천 원 정도? 그리고 원래는 여기에 빵이 더 추가가 돼야 됩니다. 근데 오늘 가게에 빵이 준비가 안 돼 있어서 예, 죄송하다고 양해를 부탁하더라고요. 예. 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먼저 매콤한 소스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항상 느끼는 거지만 이 집에서는 기본으로는 비비큐 소스를 시켜야 됩니다. 이거는 어, sweet chili라고 하는 이제 뭐 새콤, 매콤하고 달콤하다고 하는데 비비큐 소스가 훨씬 더 맛있습니다. 예. 우리 한국 분들에게는 이게 전혀 맵지가 않아요. 예, 베트남 사람들도 매운 거 잘 먹기는 하는데 어, 여기가 맵다라고 하는 기준이 우리하고 조금 틀린 것 같습니다. 특히나 남부 쪽 사람들이 더 매운 걸 잘 먹는 것 같고요. 중북부는 좀 더 덜 맵게 먹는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어, 남부와 중부 사이에 있다 보니까 그렇게 맵는, 맵게 먹는 현지인들이 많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예.
확실히 난다.
응?
전기 확실히 나요.
이 집이 원래 저 이 베트남 애들이 숙성이라는 걸 안 하잖아. 숙성을 해서 파는 것 때문에 여기 좋은 거거든. 자, 요거는 치즈 소스로 된 겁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저는 좀 더, 좀 더 느끼했으면 좋겠어요. 네. 그래도 가격 대비 가성비로는 먹을만 합니다. 코로나 때문인지 고기의 질이 그렇게 좀 좋은 상태는 아니네요. 혹시 보시게 되면 영업 상태도 좀 보시고, 지금 보시면 점심시간인데 여기 가게에 지금 저희밖에 없습니다. 예. 그러니까 맛이 없어서 없는 게 아니고 원래는 여기 맛있거든요. 사람들도 많고 그런 집입니다. 근데 지금 뭐 어디나 다 비슷하겠지만 영업이 잘 안 돼서 그런 건지 뭐 여러 가지 의미로 음 저는 미국산 고기로 표시되어 있는 거를 추천하지 않겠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힘줄도 많고 음, 고기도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. 가격도 더 비싸거든요. 어, 베트남 소고기를 연육 작업해서 부드럽게 만든 그 고기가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금액도 저렴하고요. 음, 그래서 소스만 다른 걸로 선택하셔가지고 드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